이쪽? 이쪽 근처 괜찮을 거 보이는데? 오!
오, 뭐가 갑자기 튀어나왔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자, 안녕하세요. 제주의 법칙의 까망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그 제가 꼭 해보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했던 문어 구멍치기? 문어 꼬시기? 이걸 해보려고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어, 지난번과 같이 혼자 안 오고요. 짜라란.
짜라란.
네, 생물도감님과 함께 왔습니다. 생물도감님이 아시죠? 어복 좋은 거. 그래서 오늘 꼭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문어 다 죽었어.
바로 같이 가시죠. Let's go!
And there's nobody out there. All I know that we're lucky. Yes, we're lucky. We're so free.
지금 여기 대나무랑 지금 문어랑 이렇게 가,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문어를 살살 꼬셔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끝에다가 이제 죽은 문어를 달 거예요.
네, 그렇죠.
이 문어를, 죽은 문어를 여기 넣고 이렇게 흔들면 얘네들이 적이라고 생각해서 쫓아내려고 달라붙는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때 요 가위걸이로 그냥 싹.
오, 예.
항상 이론은 그럴싸하다.
항상 이론은 그럴싸하지.
그러면 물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다리가 흐느적 흐느적 거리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진짜 문어가 움직이듯이 이렇게 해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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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숨어있는 녀석이 딱 낚아챈다 이거죠.
좋아. 가보자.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런 굴 같은데 이렇게 문어가 있을 만한 곳, 어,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있으면 와서 확 달려드니까 있을 만한 곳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구멍이야.
계세요.
응, 안 계세요.
다시 외쳐본다.
계세요.
계실 리가 없다. 욕 나올 정도로 흔들고 또 흔들어 본다. 그러다 그때 까망이 문어를 발견하는데
천천히 천천히. 커 커 커 커.
황급히 생도를 부른다.
어, 일로와 일로와. 어, 씨다. 오, 괜찮아요?
결국에 내가 넘어질 줄 알았어.
어, 진짜. 아유.
얼굴에 다 튀고
문어 잡다 사람
와.
정강이가 살짝 아프긴 한데
잡겠다.
아, 그래요?
마음이 더 아파요.
어, 진짜.
아, 한, 지금 한 번으로 끝냈으면 좋겠다.
조심해서 그럼 가볼게요.
아, 그치.
아이고.
큰 소동에도 다행히 문어는 제자리에 있었다.
슬그머니 자리를 옮기는 문어. 바로 그때
안으로 한번 봅시다.
거기.
오, 색깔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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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죽은 문어 보고 달려드는 녀석.
달려들었어. 잠깐, 잠깐, 잠깐. 물속에서 다시 잘해야 돼. 어차피 물속에서 잘 지키고 있으니까. 어. 이쪽으로 와봐요. 또 다시. 이야, 와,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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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도망간다. 자, 문어 이제 잡아봅시다. 오, 오. 자, 갈고리로.
자, 이렇게 문어를 딱 꼬시면 얘가
이제 도망가잖아요. 이제 나왔을 때 잡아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예, 잡았습니다.
와! 와, 진짜 바로 덤비네.
우와, 와, 바로 덤비네. 대박.
어우!
야, 야, 조심, 조심, 조심. 사람 조심해. 사람, 사람 찍는다. 자, 제가 손을 잡을게요.
어우, 물.
자, 음, 잘 빼주시고. 자, 문어입니다, 문어.
야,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습니다, 문어. 와, 이렇게 문어를 이렇게 잡을 줄이야. 와, 대박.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문어. 와, 대박이에요.
와, 여러분들, 와, 색깔 보세요, 색깔.
와, 대박.
와, 와, 진짜 싱싱하다.
와, 힘도, 힘도 엄청 세. 와, 대박, 대박, 대박.
아, 진,
자, 이건 넣어놓겠습니다.
오, 사이즈도 괜찮다.
와, 좋아, 반가워.
어, 자신감이 조금 생기고 있어.
예! 오, 예.
그리고 액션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케이. 그리고 또 컷을 또 몇 개 또, 몇 개 또. <laughs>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뭐지 이 어색한 액션은.
아주 좋아. 그거야.
너무 없어 보였는데?
<laughs> 싼 것처럼 넘어졌어, 방금.
어색한 몸개그로 한참 웃던 중 바로
괜히 이게 버티려다가
허리, 허리 다쳐요.
그때.
조심. 여기 한번 해보는 게 어때요? 이쪽? 이쪽 근처 괜찮을 거 보이는데? 오!
우와, 뭐가 갑자기 쫄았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저로 도망간다. 야, 그 문어가 더 커서 그런가 봐.
야, 왜 이렇게 빨라, 쟤?
어디 갔어? 안 보여.
저기, 저기.
안 보여, 안 보여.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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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보고 쫄았니?
우와. 야, 야, 아, 이게, 이게 문어가 저게 더 커서 아예 도망가네.
손, 손으로 해야겠다, 이거. 어, 아, 좀 비슷비슷하니까 좀 쫄았구나.
어. 쫄아서 도망간 것 같아.
야,
와, 대박입니다. 이번에는 확 튀어나왔어요.
이게 둘 중 하나네요. 이거 보고 달려들거나 확 도망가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숨어있던 애들이 나온다는 거네.
우와, 신기하다. 또 한번 찾아보죠.
어, <laughs> 갑자기 연달아서?
대박. 대박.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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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 새끼야. 나, 놔, 놔, 들어가. 들어가. 두 마리, 예!
하지만 그 후론 문어를 못 봤다고 한다.
자, 여러분들, 문어는 잘 잡았는데 구멍치기는 아무것도 안 보였습니다. 이렇게 꽝이에요. 아, 아무튼 오늘 문어 꼬시기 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어, 문어는 잘 해가지고, 어, 잘해서 문어 숙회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펜션 손님 다 줬다.